223번 보겠습니다. 우리 fx는 0에 두 근이 알파랑 베타이기 때문에 f알파는 0이고 f베타가 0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이때 f2x 빼기 1은 0의 두 근은 어떻게 되어야 하느냐 살펴보면은 우리 이 2x-1이라는 것이 알파랑 베타가 됐을 때 그때 x값이 근이기 때문에 2x 빼기 1이 알파이거나 2x 빼기 1이 베타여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그러면은 2x가 알파 더하기 1이거나 2x가 베타 더하기 1이어야 하고, 그러면 x의 값은 2분의 알파 더하기 1이거나 2분의 베타 더하기 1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때 두 근의 곱은 2분의 알파 더하기 1 곱하기 2분의 베타 더하기 1이 될 텐데요. 이는 4분의 전개해보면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1이 되어서 이 값이 4분의 6 더하기 1 더하기 1 해서 2가 되게 됩니다.